안녕하세요. 신한마이카 삼 년 연속 최우수 딜러 카솔루션 이원학입니다. 며칠 전에 고객님께서 포터 차량을 구매를 해가셨거든요. 근데 이 고객님께서 시세보다 백만 원 정도 싸게 구입을 했습니다. 과연 고객님께서 시세보다 백만 원 싸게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? 바로 그 차량이 위탁 차량이었기 때문입니다. 고객님께서 구입하신 차량은 이천십사 년식 팔만 킬로미터대의 포터투 슈퍼캡 차량이었습니다. 어, 직접 가서 차 상태, 어, 점검해 드렸고요. 성능과 동일하게 무사고 차량 확인됐습니다. 와, 엔진 미션 진짜 누유 하나 없이 정말 깨끗했어요. 그래서 고객님께서도 마음에 드셔가지고 바로, 어, 시운전 해보고 차량을 계약했는데요. 이 차량 계약한 금액이 천백사십만 원이었습니다. 천백사십만 원이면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 무조건 넘거든요. 지금 시세를 보니까 비슷한 스펙의 차량이 코드가가 천이백육십만 원이에요. 고객님이 구입하신 차량은 천백사십만 원입니다. 이렇게 가격이 백만 원 정도 싼 이유는 위탁 차량이기 때문인데요. 위탁 차량은 도대체 왜 쌀까요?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위탁 차량은 현금 영수증 처리가 안 돼요. 또는 세금 계산서를 받을 수 없습니다. 원래 중고차를 구입하면 개인의 경우에는 현금 영수증, 이제 사업자의 경우는 세금 계산서, 어, 둘 중에 하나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. 위탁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명의 자체가 개인 명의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세금 처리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. 사업자의 같은 경우에는 계산서 받는 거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, 만약에 개인이 사시는 거라면 현금 영수증 그렇게 큰 금액 효과 못 보거든요. 어, 이게 이제 그나마 위탁 차량의 단점인데, 이거 말고는 사실 위탁 차량의 단점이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위탁 차량은 개인 명의니까 뭐 성능보험 안 되잖아요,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성능보험비를 납부를 하면요, 성능보험 그대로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위탁 차량들은 보통 최근까지 계속 운영을 하던 차량이거든요. 그래서 어, 일반 매매단지에 계속 서 있는 차량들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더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. 그리고 중고차에서 사실 가장 메리트는 가격입니다. 이 위탁 차량들이 일반 시세보다 좀 싸요. 아니, 내 차를 위탁을 맡겼는데 조금이라도 가격을 많이 받으면 좋을 거 아니야, 그런 생각을 하실 텐데, 제가 왜 위탁 차량이 싸냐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자, 본인 차를 판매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내 차가 얼마 정도 하나 시세를 알아보니까 예를 들어서 한 천이백 정도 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. 딜러 매입가를 알아보니까 딜러가 한 천만 원 쳐준다 그래요. 이 사이에 갭이 한 이백만 원 정도 생겼습니다.
여기서 내 차의 가격을 조금 더 받기 위해서 이제 위탁을 맡기는 거거든요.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. 내 차량을 맡겼습니다. 시세가 천이백이에요. 천이백에 그대로 내놓으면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일반 차량들하고 똑같이 비교가 돼요. 그러면 빨리 안 팔릴 수도 있습니다. 그럼 빨리 안 팔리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? 개인 차량이기 때문에 보험비 계속 나가요. 시간이 지날수록 시세는 계속 떨어져요. 나중에 결국에는 매입가보다 손해를 보는 경우도 생깁니다. 그래서 이 위탁 차량들은 사실 빨리빨리 처분하는 게 좋거든요. 그럼 가장 좋은 방법, 싸게 내놓는 겁니다. 천이백만 원 정도의 시세가 형성이 돼 있다면 천백오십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하는 거죠. 그리고 뭐 이것저것 부가적인 거 띄면은 한 천백 정도 아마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이러면 딜러 매입가보다는 비싸게, 현재 시세보다는 좀 싸게 그 중간적인 가격에 판매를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위탁 차량이 전산을 봤을 때 어, 동일한 스펙의 차량들보다 좀 싼 경우들이 많습니다. 전산을 보는데 이렇게 약간 낮은 가격의 위탁 차량이 보인다. 일단은 후보 차량에 넣으세요. 예. 위탁 차량을 구매하는 건 저는 진짜 개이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차량 상태가 좋았을 때 얘기예요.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구입하시면 되는데, 이제 판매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아, 나 위탁 맡겨야겠다, 위탁으로 팔아야겠다, 매입가보다 조금 더 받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어, 믿을 수 있는 딜러한테 맡기세요. 네, 왜냐면 요 위탁 차량 가지고 조금 장난질하는 딜러들도 좀 많거든요. 그래서 어, 위탁 차량을 내놓으실 때는 조금, 어, 신뢰가 가는 딜러 혹은 뭐 잘 아는 딜러한테 의뢰를 하는 게 좋습니다. 뭐 괜히 잘못 맡겼다가 손해보는 경우 많이 생기거든요. 어, 그런 부분들만 조금 조심하시면 차량을 판매하시는 분이나 구매하시는 분이나 어, 서로에게 사실 좋은 거예요. 그래서, 어, 잘 알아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위탁 차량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뭐 중고차 구매를 희망하시거나 혹은 신차 구매를 희망하시거나 혹은 신차 장기 렌트를 희망하시거나 어, 자동차에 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. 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. 신한마이카 삼 년 연속 최우수 딜러 카솔루션 이원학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